약 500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오늘은 진주시에 있는 소류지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지난 9월 12일 창원시 동읍에서 꽝 치고 온 영상 먼저 보겠습니다. 자, 그 영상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산박꼴입니다. 오늘은 창원시 동읍에 있는 소류지에 나왔습니다. 이곳에 도착해서 둘러볼 때는 저 혼자밖에 없는데, 자, 잠시 밖에 나갔다 돌아오니까 지금 현재 5분이, 지금 저를 포함한 5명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조그만 소류지에 밤낚시는 아마 4분 정도 할 것 같은데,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도 산박꼴의 물가 나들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대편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체어맨블루3 30대부터 44대까지 10대 폈고요. 오늘 무전무패 떨채도 피워놨습니다. 자, 붕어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소류지 들어오는 입구고요. 입구에서 첫 번째 자리, 상류 자리, 약수터가 저기 보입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약수터입니다. 약수터 있고 제방 따라 한 명 자리 잡았고, 여기 길 넘어가는 마지막 자리 한 명 잡았습니다. 저는 오늘 비가 온다길래 차에서 가까운 곳에 깨어서 이곳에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부터 미끼 엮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지금 포인트 상황이고요. 지금 수심은 30대가 1m, 44대가 한 2m 20 정도 나옵니다. 고루 평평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막대형찌에 원봉돌 외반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옥수수 미끼 사용합니다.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이곳이 베스트입니다. 자, 저녁 딱 되니까 피딩 타임, 배스를 하러 젊은 낚시인들이 왔습니다. 배스 낚시도 재밌죠?
자, 배스 하는 어린 꿈나무랍니다. 배스 낚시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네요. 배스 낚시하면서 앞으로 조금 같이 이 저수지를 공유해야 될 때 조금 주의점하고 조금 알려주었습니다. 자, 우리 붕어 낚시하는 사람들도 무턱대고 배스 낚시하는 걸 싫어하면 안 되겠죠. 어차피 저수지는 같이 공유해야 되니까 그렇게 같이 같은 취미로 이제 배스 낚시도 우리 낚시 장르의 하나라고 봐야 됩니다. 이제 인정해야 되죠. 그러니까 같이 공유를 해야 됩니다. 자, 저 어린 배스 낚시 하는 친구들이 손맛을 한번 보면 잊을 수가 없겠죠. 저렇게 낚시를 시작하는 겁니다. 저도 저렇게 시작했습니다. <laughs> 이야, 친구가 통닭을 사가지고 위문 왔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친구가 통닭을 사가지고 방문했다가 갑니다. 아, 창원에 오니까 친구도 왔다 가고 좋네요. 창원에 자주 와야 되겠습니다. <laughs> 통닭 잘 먹고, 근데 아직 입질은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입질은 한 번도 없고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입질 한번 해주겠나? 참, 그거는 붕어 마음이겠죠. 오늘도 땅스 부대찌개 햇반. 아, 저녁 너무 간단하다. 다음에는 삼겹살, 소고기 좀 구워보자. 안녕하십니까, 산박꼴입니다. 자, 오늘 낚시 지금부터 케미를 밝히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중류에 앉았는데 수심이 좀 많이 나옵니다. 3m 70, 4m 가까이 나옵니다. 이야, 한 마리 걸면 뭐 재미가 있습니다. 오늘 깊은 수심에 비교적 짧은 데만 넣었습니다. 체어맨 블루3 30대부터 40대까지 이렇게 짧은 데만 넣었습니다. 그리고 체어맨 블루1도 였고요. 오늘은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케미는 준비 다 했고 이제 조명도 준비하고 뭐 준비하는 게 빠짐없이 준비해야 되겠죠. 자, 준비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입질도 기다려보고, 자, 시작합니다. 자, 이제 케미 불빛이 아주 밝아졌습니다. 자, 밤낚시 시작하는 거죠. 밤낚시 시작하는데 입질이 한번 딱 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도 입질은 한 번도 없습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다 했습니다. 붕어만 맞을 준비를 하면 됩니다. 자, 붕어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이거 소류지에 반딧불이 날아다닙니다. 와, 멋집니다. 물 위에는 케미고 물 위에는 반딧불이 날아다닙니다. 참, 반딧불이 많은 곳은 우리 집 옆에 칠원 양정지 과거에 참 반딧불이 많았는데 지금은 반딧불이 없습니다. <laughs> 보기 힘들죠, 반딧불. 지금 시간이 9시 30분을 다 되어 갔는데, 야, 바람도 자고 주위도 조용하고 다 잠을 잡니다. 붕어도 잠을 자면 안 되는데 붕어는 조용하이. 참 분위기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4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야, 이 시간에, 자, 지금부터는 냉커피, 시원한 커피를 준비하기보다는 이제 따뜻한 커피를 준비할 시기가 있습니다. 와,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니까 정말 좋습니다. 이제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새벽에는 싸늘하고, 아, 참. 아침이 밝았는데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아, 따 아침이다, 아침. 이야, 오, 입질 왔다. 짜잔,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것은 함안군 칠원읍입니다. 집에서 가까운 곳이고요. 오늘 여기에 잠시 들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입니다. 입질. 와, 크다. <laughs> 와, 또 힘쓰고 나옵니다. 물척에 가까운 9치. 자, 이 조그만 소류지에 이런 붕어들이 살고 있습니다. 턱걸이 되겠습니다. 턱걸이. 30cm는 좋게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모았다가 나중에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30cm입니다. 입질입니다. 입질. 아, 딱. 아, 아싸, 힘씁니다. <laughs> 무시. <laughs> 여기서 <laughs> 조카가 더 좋습니다. <laughs> 야, 말라 진주까지 갔노? <laughs> 환장하겠다. 진주까지 왜 갔을까요? 이렇게 조카가 좋은데. <laughs> 자, 이쁜 붕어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얘는 25.5cm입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살려주겠습니다. 자, 벌써 두 마리째 나왔습니다. 몇 마리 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laughs> 아이고, 무시 갈수록 작아지노. <laughs> 자, 갈수록 작아져. 더 작은 녀석이 나왔습니다. <laughs> 손맛 보기는 좋지? 괜찮지? 에이, 가만있지. 그래도 21.5, 21.5, 요게 21.5입니다.
입질입니다. 입질. <laughs> 딱 20cm 정도 되네. 짠. 딱 21cm, 21cm, 딱 21cm.
이런이랑 맛이 없는가 안 들고 안다.
입질입니다. 아, 입질. 오, 이거는 좀, 아, 이게 <laughs> 크기 힘을 써길래 좀 큰 줄 알았더만. 가만히 있지. 도망갈라고 애를 안 써도 난 이렇게 살려준다. 전부 다 쌍둥이들입니다. 딱 21cm. 전부 다 21cm 딱 나옵니다. 아마 삼켰고. 네, 싹 들어가 봅니다. 이거는 반대로. 네, 바늘만 살짝 걸리가 있는데 빠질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 아, 안 빠졌습니다. <laughs> 다시 조금 커졌습니다. 23, 4, 3, 4는 되겠습니다. 자, 와, 정확하게 24cm입니다. 24cm 붕어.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물이 조금 황토빛을 띠는데 고기도 보호색으로 조금 희꺼무리해졌습니다. 이렇게.
지금 시간이 오후 13시 30분입니다. 참 낚시가 안 되는 시간인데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서 이 시간도 낚시가 조금씩 되는 시간입니다. 자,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엄마 거기서
예!
수고했어.
예! <laughs>
이거 옛날에 그거 만드는 풀이다 저거. 시장 때. 아, 귀여워 있잖아.
어휴, <laughs> 두 마리다. <laughs> 와, 참. 역시 쌍수의 전문답습니다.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쌍수입니다. <laughs> 쌍수지입니다. 쌍수지. 쌍수지. <laughs> 두 마리 쌍수지입니다. 보십시오. 화면이 잘 나옵니까? 두 마리 한꺼번에 물었습니다. 그것도 입에 정확하게 정흡으로. <laughs> 쌍수. <laughs> 두 마리가 한꺼번에 나왔습니다. 자, 지난 9월 12일 날 창원시 동읍에 있는 소류지에서 시원하게 깡치고, 어제 18일 저녁 진주에 있는 진해저수지라고 합니다. 진해저수지. 거기서 후배하고 같이 배스 대물터입니다. 그래서 한 방을 노려봤는데 전혀 꼼짝도 하지 않고, 오늘 이곳 칠원읍 소류지에 와서 찌만 손맛 조금 봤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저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터에는 남겨둘 거는 추억하고 발자국, 집에 가지고 가는 거는 쓰레기. 이제 뭐 다들 아시죠? 이제 항상 그렇게 내가 먼저 실천하고 주위 사람들로 같이 실천하면 이 땅의 낚시터가 점점 깨끗해지고 낚시 때문에 마찰이 일어나는 경우는 점점 줄어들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자, 그래도 8마리입니다. 8마리. 참 1박 2박 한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12시경에 이쪽에 도착해 가지고 딱 8마리째입니다. 자, 얘가 30cm, 뭐 25cm. 자, 집으로 보내주겠습니다. 잘 크라 가라. 자, 잘 가시오. 다음에 니도 가라. 자, 가라. 역시나 이곳에는 추억하고 발자국만 남았습니다. 쓰레기는 다 가져가고요. 자, 갑니다. 자, 저기 보이는 저기가 소류지입니다. 소류지에서 오늘도 붉은귀 거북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참 다른 데 같으면 바로 죽여버렸을 텐데 우리 친구 또 법륜 스님께서 자꾸 살생하지 마라 살생하지 마라 해서, 저기 보이십니까? 줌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저 녀석입니다. <laughs> 붉은귀 거북 여기다가 유배를 보내놨습니다. 지가 뭐 살 운명이면 여기서 살다가 물이 큰 물이 지면 저기 이게 강여천으로 가고 강여천에서 낙동강으로 갑니다. 살 운명이면 살겠죠. 아니면 뭐 물이 또 가물어 가지고 물이 없으면 죽겠죠. 지 복대로 뭐 사는 겁니다. 자, 저기 보이십니까? <laughs> 야, 붉은귀 거북이입니다. 녀석 황당하겠죠. 집에서 강제 추방을 돼가지고 이상한 곳에 와 있으니까 지도 뭐 황당한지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안 죽은 게 천만 다행이다, 이 녀석아. 거기서 살아라, 니는. 자, 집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니는 집으로 못 가지롱. 너는 거기서 살아, 임마. 붉은귀 거북 유배지. 참 물이 많습니다. 물이 없기는 않겠습니다. 옆에 작은 물고기들도 헤엄쳐 다니고 뭐 물이 없어서 죽지는 않겠네요. 언제까지 살 수 있을런지. 잘 살아라, 니도 거기서. 안 죽은 게 천만 다행이다, 니는. 못 잡히고 니 집에는 고의 못 보내준다, 거기는. 거기서 살아라, 이제. <laughs> 새롭게 딱 바위 옆에 딱 붙어가지고 살아라. 이상.